재밌네요. 덕분에 저는 안 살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.
네, 라리뷰 어느덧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 게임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컨트롤.
컨트롤.
피스티는 컨트롤이란 게임을 몰랐습니다.
아, 알았어.
<laughs>
이거 나 그때 막 뭐지? 예전에 뭐 레이 트레이싱 무슨 막 쇼케이스 그런 클립에서 봤음. 이거
근데 왜 몰랐지?
아니야, 알았어. 알았는데 이름을 몰랐, 몰랐던 것뿐이지.
아, 모르죠, 모르다.
딱 하는 거 봐. 아, 이게 그거구나.
몰랐던 거잖아. 에이. 뭐 어쨌든 컨트롤이란 게임입니다. 이 게임은 REMEDY 엔터테인먼트에서 개발을 했습니다. 근데 이 REMEDY 엔터테인먼트가 할 얘기가 별로 없어요. 원래 이 라리뷰의 유구한 전통에 의하면 사실 뭐 시리즈 이야기를 하든지 뭐 개발사 이야기를 하든지 뭐 그랬는데 이 REMEDY 엔터테인먼트 참 심심한 회사예요.
그지.
할 얘기가 없습니다. 그래서 간단한 정보만 이야기하고 바로 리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주요 개발작으로는 맥스페인 원, 투. 근데 나 맥스페인 안 해봐서 몰라.
재밌어.
그래?
맥스페인 존나 재밌어. 그러니까 잠깐 짤막하게 사족 달자면 저게 아마 내, 내 기, 내가 알기로는 게임 최초로 bullet time이 들어 bullet time 시스템이 들어간 게임이고, 그리고 이제 저게 약간 매트릭스처럼
음...
매트릭스를 배경으로 한 게임은 아니고 bullet 매트릭스하고 비슷한 연출의 bullet time 시스템이 들어간 게임이고, 이제 맥스가 뭐지 와이프를 잃었나?
음, 음,
그래가지고 복수하는 복수극이거든. 막
음. <laughs>
재밌습니다. 아, 되게 재밌으니까 쓰리까지 나오지.
뭐, 또 왜 중간에 한동안 안 나오고 그랬을까?
거잘.
<laughs> 뭐 어쨌든 그 다음에 나온 게 앨런 웨이크.
<laughs>
이건 뭐 좀 유명하죠, 앨런 웨이크는. 그 다음에 뭐 사실 앨런 웨이크 스핀오프 작품이 뭐 하나 있었고, 그 이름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, 그 다음에 이제 육 년 반 정도 있다가 퀀텀 브레이크가 나오게 됩니다. 이 퀀텀 브레이크는 이제 게임 중간중간에 무슨 약간 진짜 영화 같은 걸 집어 넣으면서 뭐 약간 화제라 해야 되나?
음. 음.
뭐 그랬는데 뭐 평은 뭐 썩 뭐, 뭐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 뭐 평타?
그냥 평타죠, 평타.
그래서 이 게임은 그 노스라이트 엔진을 퀀텀 브레이크부터 썼는데, 이 엔진이 일단 그래픽적인 어떤 때깔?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은 엔진이라서 일단 기술력 자체는 뛰어난 회사다라고 평가받습니다.
음.
그래서 이번 컨트롤이란 게임도 뭐 비슷해요. 그런 느낌이랑. 자, 그래서 바로 컨트롤 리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플랫폼. 일단 콘솔 이제 플스포, 엑원 이렇게 나오고 피씨, 피씨가 나오는데 이거는 에픽 스토어에서 이제 일 년 독점 계약을 했습니다.
이거를 그 일 년 독점을 하면서 유통사가 있는데 백, 백 몇십억을 선불을 줬대던가 에픽에서 뭐 그래요.
음,
그런 식으로 이제 계약을 한다 하더라고, 에픽 쪽에서. 어차피 게임은 계속 팔릴 거고.
이런 식으로 해도 되나? 별로.
근데 뭐 이제 와서 뭐
약간 매수하는 느낌이라 가지고. <laughs>
근데 개발사 입장에서는 당장 돈이 필요하니까 게임이 언제 팔릴 줄 알고 이렇게 선불을 해주면 뭐 좋죠.
그렇죠.
그래서 이거 가지고 뭐 뭐라 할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뭐 정식적으로 계약을 한 건데, 물론 이제 그거죠.
음.
뭐 가격은 좀 높게 책정되는 경향은 있긴 해요.
얼마입니까?
이제 피씨는 육만 천 원.
아이고 맙소사. <laughs> 와, 야, 지티에이 파이브도 <laughs> 육만 원 안 넘거든.
<laughs> 그 근데 그거는 좀 오래된 게임이긴 하니까. 그리고 어, 콘솔은 더해요. 육만 사천팔백 원입니다.
<laughs> 뭐 이거 뭐 골드 에디션 뭐 이런 건가? <laughs>
어, 글쎄 디엘씨가 있는 게임도 아닌데.
깡이 좋네요, 되게.
어쨌든 개발사는 아까 말했다시피 REMEDY 엔터테인먼트. 게임 설명을 하자면 되게 이제 그 REMEDY 스타일 삼 인칭 액션 어드벤처입니다.
음,
<laughs> 이게 뭐냐, 좀 구체적인 설명을 하자면 오티에스 시점의 그런 액션 어드벤처라고 할 수 있죠. Over the shoulder. 자, 이제 이야기를 해보면 일단 그래픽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죠. 일단 이 게임은 그 기술적으로 봤을 때 거의 모든 최신 기술을 다 때려박은 그런 게임입니다. 어, 이런 거에 굉장히 좀 집중하는 경향이 있어요. 이, 이 회사의 게임이. 그래서 뭐 레이 트레이싱, 이 레이 트레이싱이 그 퀘이크 투랑 마이크, 마인크래프트를 빼면 이 게임이 최고라고 평가받아요.
음, 음,
그러니까 저 두 게임은 이제 약간 준고전형 게임이니까 딱 빼놓고 이야기를 하면 triple A급 중에 이 게임이 최고다 라고 평가를 받습니다.
그렇죠. 음.
그래서 이제 몇몇 평론가들은 이 게임이 알티엑스 그래픽카드의 킬러 콘텐츠가 아닌가 그렇게까지 말을 해요. 그 정도로 어, 그 정도로 이 게임에서 되게 잘 나왔어요.
그래요? 어. 음.
뭐 나중에 좀 보여줄 건데 어떻게 다른지 그 정도. 아, 제가 내가 봐도 오, 야, 이 정도? depth가 달라지니까 적용을 하면. 그리고 엔비디아에서 나왔던 이제 디엘에스에스라는 게임 그 upscaling 기술에 가까운 이런 기술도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. 이 기술에 대한 설명은 나중에 뭐 기회가 있으면 뭐 자세하게 뭐 모아가지고 설명을 하던지 최신 기술에 대해서 뭐 그런 한번 그런 걸 할게요.
네, 그래 주세요. 뭐 기술에 관련된.
어쨌든 뭐 그렇게 해서 이 게임은 기술이 뛰어나서 굉장히 때깔이 잘 나온다.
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런 기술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이제 약간 어떤 뭐라 해야죠? 미관상?
음,
뭐 그런 걸 봤을 때 이 게임은 일단 초현실적인 이야기를 다룹니다. 이제 그에 맞는 굉장히 아름다운 왜곡 효과가 들어가 있어요.
음,
그 옆에서 몇 번 봤잖아.
네.
막 적 죽이면 막 왜곡된 연기 비슷한 뭐 그런 게 팍 퍼지면서 되게 예쁜데도 되게 뭐 무섭기도 하고 약간 그런 되게 어 신비적인 그런 효과를 되게 잘 썼어요.
음, 심미적인. 음,
이제 그런 것들을 굉장히 훌륭하게 사용하면서 물리 효과도 굉장히 잘 들어가 있죠, 이 게임은.
음,
그래서 싸우잖아. 적이 encounter가 딱 되면 적들이 막 소환이 되는데 싸울 때 물건을 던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. 그래서 집어 던져 막 주변 막 집어 던지고 전투가 딱 끝나고 주변을 둘러보면 성 한 대가 한 군데도 없어.
음,
막 기둥 다 박살나 있고 막 난간 다 없고 의자 테이블은 막 내가 다 던져서 막 저 구석에 처박혀 있고 그런 화끈하게 그냥 진짜 시원시원해요, 이런 부분은.
음, 화끈하네. 음. 그리고 뭐 어깨너머로 봤는데 그 약간 에피소드인가 뭐 스테이지 넘어갈 때마다 폰트 뜨잖아요.
음.
그게 굉장히 트렌디해요. 그 트레, 굉장히 트렌디한 요, 완전 요즘에 진짜 막 몇 달 안 된 느낌의 디자인의 그런 막 뭐라 해야 되지?
어, 맞아. 어. 어. 가운데 딱.
그 에스엔에스 마케팅 스타일?
음, 그런 느낌.
음, 되게 뭔가 힙한 느낌을 주더라고.
음. 되게 현대 미술 같은 뭐 그런 느낌.
음,
저는 이 게임을 이 정리를 좀 하면서 야, 이 게임의 어떤 그런 감성적인 부분은 딱 하나면 된다.
음.
아이폰 같은 게임.
아, 괜찮네.
진짜 딱, 딱 그런 느낌.
<laughs>
그냥 폰트 뜨는 것도 그냥 약간 그런 느낌이고. 그래서 딱 이거 한마디면 정리가 되지 않나. 근데 이제 이렇게 좀 장점을 제가 말을 했는데 사실 이 게임은 그 게임이 사실은 장점이 있고 그냥, 그냥 그런 부분이 있고 나쁜 부분이 있는데 이 게임은 <laughs> 나쁜 부분이 왜 이렇게 많지? 그러니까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. 일단 뭐냐면 이 게임은 이 게임 도 맵이 참 개같습니다.
음,
이 게임은 그 이제 다크사이더스 제네시스와 달리 맵 단축키가 있어요. 와, 맵 단축키가 있네? 누르면 이제 이 게임이 구역이 총 네 개예요. 네 개. 크게 네 개가 있는데 가, 제가 이, 이 구역에 있으면 이 구역 지도가 나오고 뭐 이 구역에 있으면 이 구역 지도가 나오는데 이 다른 구역 지도를 볼 수가 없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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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내가 있는 건 왜?
어.
음,
이거를 보려면 빠른 이동 포인트를 가야 되는 거야.
음,
거기 가서 이제 봐야 돼. 근데 이게 기본적으로 비선형 구조다 보니까 갔다가, 그러니까 이 지역 어느 정도 했다가 이제 다시 딴 지역 가서 어느 정도 좀 했다가 다시 돌아와서 좀 더 진행을 했다가 약간 그런 구조인데, 당연히 이제 그러면 여기서 임무를 마치고 여기로 돌아올 때가 되면 이곳에 목표가 뜰 거 아니야.
음,
그걸 보려면 빠른 이동 포인트를 가야 되는 거야.
음, 바로는 못 보고.
어.
음,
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좀, 아, 좀 별로였다 이거지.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맵이 이제 방 구조거든. 방이 있고 뭐, 뭐 약간 라운지 같은 데도 있고 약간 그런 식인데 방마다 이름이 있어. 그러면 이제 목적지가 이 방이다 라고 하는데 사실 그 방에 있는 어떤 오브젝트랑 상호작용을 해야 되는 거거든. 근데 그, 그 위치까지는 정확하게 보여주지 않아.
음, 그냥 방, 어, 방이다.
어, 방이야. 어. 그러니까 이게 약간 요즘 트렌드인가?
이것저것 쑤셔보라고.
그냥, 그러니까 약간 그런, 그런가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,
음,
그러니까 이 게임은 되게 현대적인 그런 어떤 미관적으로도 그렇고 되게 현대적인 느낌을 쫙 뿌리는데 어, 내가 여기에 못 따라가는 건가? 약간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묘하게 좀 불편하게 돼 있어요. 이거 일부러 이런 건가? 라는 느낌이 드는.
음,
그리고 이제 길 찾기가 뭐 어렵다라는 이야기가 많아요. 저뿐만 아니더라도. 아, 물론 저는 뭐 그렇게 불편함 아니었는데 딱 한 개. 약간 그 한 똑같은 방이라도 약간 구역이 있어도 위층 있고 아래층이 있는데 그거 구별이 안 돼.
음,
그러니까 힘들어, 구별이 되게. 그래서 길을 찾기가 약간 아래층을 통해 가야 되는데 나는 위층에서 막 뱅글뱅글 돌고 있는 거야. 나중에 익숙해지면 좀 괜찮은데 처음엔 좀 어렵지 그게. 아, 뭐야 여기 맵 뭐야 아래층이었어? 뭐 약간 그런 게 계속 있는 거지.
음,
그래서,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불만족스러워요 굉장히. 일부러 그런 거 같진 않으면서도 일부러 그랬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. Feeling. Understand?
내가, 내가, 내가 늙은 건가?
그러니까 약간 그런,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.
<laughs> 음,
자, 그리고 뭐 맵 이야기는 아 뭐 대부분의 맵이 사실 약간 대, 대부분 게임에서의 맵이 그렇게 만족스러운 경우는 잘 없으니 뭐 이것도 뭐 오케이 그냥 뭐 그렇다 칩자.
음,
근데 이제 이 게임은 스토리텔링이 그러니까 스토리가 중요한 게임인데 기본적으로 스토리텔링 자체가 약 좀 아쉽습니다. 저는 이 라리뷰는 스토리 이야기를 하지 않지만 이런 스토리텔링에 대해서 이해를 돕기 위해 약간 뭐 예시를 좀 들자면 약간 그런 느낌이야. 약간 뭐 보통 상징적인 무언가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있잖아.
네.
그냥, 그냥 쉽게 쉽게 예를 들면 뭐 미국에서는 게임기가 그냥 닌텐도로 통하잖아요.
그냥 뭘 잡고 있든 간에 야 닌텐도 그만해! 막 그러잖아. 근데 이 게임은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. 그렇게 게임을 하고 있는 애 보고 야 너 소니 그만해! 그런 느낌이에요.
음,
근데 그, 근데 그거야. 그 말을 들은 사람은 소니를 그만하라고? 아, 그냥 이해는 할 수 있잖아. 그냥 그런 느낌의, 그런 느낌으로 다가온다는 거죠.
음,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만드는 물음표가 생긴다는 거지.
어. 어, 뭐, 뭐지? 그래서 아, 근데 이거를 자기들도 알았는지 후반부 가면 때려 박아 그냥.
음,
노골적으로 그냥 아, 이, 이 게임의 주제는 이거야 하고 그냥 때려 박습니다.
<laughs>
진짜, 진짜 개 노골적이야. 이 게임 해보면 진짜 공감할 수 있어 이거.
음,
그냥 갖다 박아. <laughs> 뇌에다가.
음,
<laughs> 그래서 만들다가 느낀 거지. 하, 씨발, 이거 좀 뭔가 이상한데.
음,
그래서 약간 어쨌든 그런 느낌으로 다가와요. 일단 저한테는. 물론 이거는 개인마다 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뭐 제가 어떤 경험한 게 다르고 또 다른 분들이 경험한 게 다르니까 그분들은 뭐 잘 느꼈을 수 있어. 근데 어쨌든 저한테는 뭐 다가오지 않았다는 거죠. 그런 부분들이.
음,
그 실제로 상징적인 부분을 되게 많이 던지는데 초, 초중반에 어, 처음에 이게 뭔 연관이 있는가 하다가 나중에 때려 박는 거 보고 아 <laughs> 그렇게 되는 거죠.
음, 음, 음,
뭐 최종적으로 뭐 잘 됐다 볼 수 있겠지만 초중반까지 약간 그런 흥미를 느끼기에는 약간 어려움이 있다는 것도 이 친구들이 인지를 했어요. 그래서 아까 말했다시피 초현실적인 이야기를 한다 했잖아요. 근데 이 초현실적인 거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.
음,
그냥 시작하면 던져요. 그냥 갑자기 내가 국장이 됐대. 뭐? <laughs> 갑자기 구해야 된대 뭘?
음.
네? 뭘, 뭐한테서요? 가봐! 그 갑자기 막 총 주고 싸우라는 거야. 막 싸워 막. 그렇게 게임이 시작이 됩니다.
그건 좀 별로다.
근데, 근데 어쨌든 그거지. 그러니까 이런 복잡한 내용을 그냥 설명하려고 하지 않고 굳이 일단 진행을 시켜서 흥미를 붙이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부터 이제 이야기를 진행하려고 한 의도가 이해가 돼요. 아까 제가 말했다시피 초중반에 되게 이상하게 진행이 된다 했잖아요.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약간 신경을 못 쓰게끔 약간 그렇게 액션적인 부분으로 몰고 가는 거지, 사람을.
다급한 상황으로.
어, 다급하게 딱딱딱 몰고 가는 거지. 그렇게 구조를 했습니다. 근데 어, <laughs> 이거의 이제 큰 단점은 뭐냐면 그런 설명하는 걸 다 걸러내고 나니까 플레이 타임이 굉장히 <laughs> 짧아요.
음,
그래서 이, 제가 그렇게 막 다이렉트로 쭉 진행한 건 아님에도 불구하고 열 시간 정도 엔딩을 봤습니다. 육만 천 원에. 저 물론 할인해서 봤어요. 근데 만약에 정가로 이거를 산 사람이 있다면 육만 천 원. 영화 다섯 편이거든요. 극장 가서 보는 거.
그쵸.
영화 다섯 편이면 열 시간이 넘어요.
다 각각 재밌는 영화지.
그러니까 똑같은 영화 다섯 번 봐도 되고 자기 좋아하는 거 아니면 뭐 다른 영화 다섯 개를 봐도 되고. 약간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신경을 못 쓴 게 아닌가. 엔딩 이후에도 조금 더 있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한 거 아닌가 이건.
음,
육만 천 원짜리 게임이 이해가 되십니까 이거?
한 이십오 달러 정도였으면 좀 구매력이 있을 만할 것 같은데. 아유, 너무해. 이거, 아유, 들어봤을 때 저는 그 거의 전달 끝난 건가요?
뭐 거의 끝났죠.
내용.
네.
아니, 나는 들어봤을 때 되게 예, 예쁜 쓰레기? 그런 느낌?
음.
아니면 그러니까 나는 처음에 이- 그 이 라니클이 게임 하는 걸 뒤에서 보고 약간 어 예쁘네. 근데 약간 뭔가 알맹이는 없는 테크 데모 같은 느낌?
음.
그런 느낌 되게 강렬하게 들어가지고 물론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본 건 아니지만 뭐 이런 뭐 장단점 저를 보면 되게 좀 별론데?
근데 뭐 지금 단점을 막 들어서 그런 건데 아까 장점 쪽 넘어가 보면 그 전투 이야기를 잠깐 하긴 했어요. 막 되게 시원시원하고 물리효과도 팡팡 터지면서 막 지게차 집어 던지고 막 그렇게 하니까 전투 자체는 되게 재밌게 진행이 돼요.
음,
근데 패드 유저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.
음,
그게 좀 적중에 약간 좀 짜증나는 애들이 있는데 그런 애들 상대하기 조금 힘들 수 있어.
음.
뭐 어쨌든 그 전투 자체로는 이제 어떤 흥미를 불러일으키기엔 충분하고 막 공중 떠다니면서 막 싸우고 막 총 쏘고.
옛날에 그거 알아요? 그 프로토타입.
아.
딱 그런 느낌인데. 그러니까 전투 자체는 흥미로워. 보기도 예쁘고. 그러니까 프로토타입 되게 예쁘고 디자인도 좋게 나왔어요.
아.
되게 호, 호러 스틱, 호러의 에스에프잖아 그게.
어우. 확 오네.
근데 어 그거 빼면 없어.
맞아.
딱 지금 그 느낌이거든. 프로토타입 보는 느낌이거든.
뭐 근데 뭐 비슷해. 근데 그것보다는 조금 더 나.
<laughs> 아 그래서 프로토타입 육만 원까지 받아 처먹진 않았어.
아, 씨, 막 그렇긴 하다. 아, 그렇긴 해.
<laughs> 그거 삼십 달러밖에 안 했어.
아, 물론 저는 이제 할인해서 사서 분노가 덜해요. 이만 구천 원인가 주고 샀기 때문에.
육만 원에 샀다고 생각을 해봐.
아, 진짜 육만 원 이거 샀으면 진짜 화났을 것 같아.
그치.
<laughs> 뭐 어쨌든 자, 종합 평점을 좀 이야기를 해보면 메타크리틱은 피씨에서 백 점 만점에 팔십오 점.
음.
왜 이렇게 후하게 줬지?
<laughs> 뭐 안 돼.
오픈 크리틱은 백 점 만점에 팔십사 점.
음.
그리고 아이지엔은 십 점 만점에 팔 점 팔 점. 약, 아, 근데 약간 그런 건 있어.
높네.
여자 주인공이라.
아! 네.
오케이, 여기까지.
여기까지.
자, 그리고 게임스팟은 십 점 만점에 팔 점.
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점수를 줘야 되는데 라니크리틱 점수를 드리자면 전 칠십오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.
칠십오 점.
아, 그리고 어, 짤막하게 평가 요약을 하자면 뭐 그래픽 액션이랑 분위기로 눈호강하는 게임이다.
음.
나머지는 육만 천 원짜리라고 하기엔 부족함이 매우 많다 라고 <laughs> 평가하겠습니다. <laughs>
허, 존나 비싸.
왜 이렇게 비싸지 요새?
아, 요새가 아니라 이 게임이 비싼 것 같아.
근데 요새 나온 게임 다 이래.
아, 근데 요새 나오는 게임, 그러니까 요새 이 가격 하는 게임들을 보면 이 정도는 아니, 아니지.
어, 아, 이 정도는 아니지.
이거 이제 반밖에 안 될 것 같아. 내가 딱 들어보고 하는 거 보고 봤을 때, 어? 삼십 달러면은 음, 살만해. 프로토타입처럼.
아, 물론 난 진짜 삼십 달러 정도 주고 샀어.
<laughs> 어, 어, 그러면 그냥 평타야, 평타.
그래서 그냥, 그냥, 아, 뭐 그냥, 에이, 씨발, 좀 아쉽네.
그냥 얘, 그냥 전, 얘네 전작 앨런 웨이크 같은 느낌으로.
라리뷰 세 번째 시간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재밌네요. 덕분에 저는 안 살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.
<laughs> 자, 그 다음 라리뷰 뭔지 알고 계십니까?
어, 저는 들어보죠, 근데.
어, 기어스 파이브를 할까 생각을 했었는데 어떻게 같이 했잖아요.
아, 아, 그렇구나.
<laughs> 그렇구나라고? <laughs> 그렇게, 그렇게 같이 해놓고?
음,
뭐 어쨌든 다음 시간, 뭐 다음 주가 될지 아니면 좀 더 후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기어스 파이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!
바이.
좋아요
구독 눌러주세요.
부탁드립니다.